뭐가 이렇게 찝찝하지? 뭘 안 한 것 같지?
그거 안 했어요.
뭐요?
아니, 쌤한테 말 조심해야지.
<laughs>
땀을 묻혀야지.
다이어트 할 거예요?
아, 저 믿기 힘들겠지만 다이어트 중이에요.
네.
밥 양을 되게 줄였거든요.
아.
벌써부터 망하는 연애하고 있는 거 아니지?
나는 사이판 가야지. 네.
끝. 연휴 시작. 또 뭐
그리고 저기
예.
한 명 더 있었는데?
선생님은 저희 쪽에 기록이 없는데 성함
과자 안 좋아해요?
좋아해요.
등록하고 있나요?
과자랑, 아니, 맥주랑 먹는 거 좋아해요.
음, 맥주랑 먹어요.
그래서 맥주랑 먹어야지.
이거 갖고 모자르지.
네. 아, 오늘 하신 거?
다섯 개는 있어야지.
아, 네네네.
3만 원.
아, 오늘.
일단 난 아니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 먹을래?
챙겼어.
감사합니다.
챙겼다니까?
이거 좀 챙겨가.
이거는 신욱이 거 챙기고. <laughs> 그냥 이거 챙기고.
안녕하세요. 저 렌즈 찾으러 왔어요.
아, 네, 성함이 여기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어우, 힘들어. 개 힘들어. 요거를 지금 이번에 산 거 브라운 버전을 요즘 끼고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리뷰 촬영을 한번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지. 그래갖고 버렸어요. 근데 마침 그레이가 나온 거야. 아, 이것까지 하라는 거였구나 해가지고 옳다구나 하고 샀습니다. 요거예요. one day랑 한 달용이고 이번에는 케이스를 줬네요. 저번에는 안 줬더라고. 요거 케이스랑 그립톡이 왔습니다. 하, 힘들어. 앉아서 일하는데 왜 힘들어? 네, 저는 추석 연휴 시작이라서 4일 동안 쉽니다. 예! 숑. 헐. 아이고. 이거 긁어낼 때가 기분이 진짜 좋아요. 슉.
바로 아보카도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제가 이만큼 더 먹습니다. 계란 엄청 잘했죠? 듬뿍 듬뿍 듬뿍. 슈. 진짜 개맛있겠다. 아주 오랜만에 제주 맥주. 제주 맥주 무알콜도 나왔더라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먹어봐야겠어. 오늘의 밥 친구는 보던 게 있어요. 돌싱글즈. 짠.
야, 진짜. 여기서 고기 제일 줄이야.
아우 시원해.
은근히 기다리는 것 같아. 여행해 보여줄게. 여행해 보여.
카메라가 안 켜져요. 진짜 스트레스 받네. 이제 추석 연휴여가지고 내일 거창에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짐을 챙기려고 합니다. 일단 화장품을 아주 간단히 챙겼어요. 눈화장은 그냥 눈썹이랑 마스카라만 하려고, 마스카라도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엄청나게 자연스러운 렌즈를 챙겼습니다. 이틀치만 챙기면 되지만 혹시 모르니까 3일치. 안경 꼭 필수로 챙겨줘야 하거든요. 까먹기 전에 나머지 안경을 챙겨갑니다. 이거는 카린 거예요. 그리고 혹시 화장을 안 하려고 화장품을 안 챙겨갔는데 도저히 못 봐줄 것 같을 때 그때 쓰려고 도수 없는 거 <laughs> 예전에 뷰맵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 이거 챙겼고요. 케이스를 뒤지다가 선글라스를 골라봤어요. 요게 좀 잘 어울려 보이더라고요. 요거 레이밴 4258 모델입니다. 이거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파는 거예요. <laughs> 집에 있었더라고요, 이게. 물론 저희 룸메 거입니다. 제가 쓸 거예요. 그래서 안경을 무려 3개나 챙겼다라는 거. 렌즈도 3일치 챙기고. 아유, 다 챙겼다. 그리고 고민인 게 지금 다이슨을 챙겨갈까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이제 다이슨의 맛을 제가 알았기 때문에 저는 다이슨 쓰는 사람들이 막 챙겨오는 거예요. 저희 시동생네 이야기인데요. 굳이 이렇게까지 들고 올 필요가 있나 했는데 내가 챙겨가고 싶어졌어, 이제.
있는 건 이런 것도
정말 맛있어.
이렇게 샀어요. 저 너무 기대돼요. <laughs> 안녕. 가방에 좀 넣어줄래?
한식 다 샀어?
응.
다 안 들어가.
할 수 있어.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. <laughs> 주문 잘 할 수 있겠어? 어.
응.
나는 카드를 또 미리 준비해야지.
마스크 써야 되나?
톨 아이스 아메리카노.
예.
오, 프리미엄 결제됐다.
유튜브? 나도 결제됐겠다.
오늘 많이 봐야겠다. <laughs>
네, 맞습니다.
아, 여기서 결제하는 게 아니구나. 맥도날드도 받을 때 계산했던가?
응.
상관없어, 줘. 내가 들어줄게.
나쁘지 않네. 어떻게 그렇지? 넌 여자고 난 남잔데.
뭔 상관이야?
대갈통이 크다는 거지. 보통 여자들 피팅하면 이거 엄청 꺾거든.
죄송해. 나 보통 여자가 아니야, 나는.
쏘리. <laughs> 지금도 찍고 있어?
<laughs> 아니?
<coughs> 아, 내가 그거 왜 먹냐?
콜드브루가 더 신데?
여기가 좀 심해.
봄 햇살 밤바라를 올려. 카메라 드니까 안 지나가네. 씨. 6만원 통과. 12만원 통과. 지금 거의 5시간째 이동 중. 군만두도 맛있겠네. 아, 비행기다. 매달려 가고 싶다.
잠시 후 거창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이 14,400원입니다. 이어서 330m 앞 2시 방향 출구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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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누워, 누워. 아, 됐다. 아.
여기.
체중계.
응. 몸무게잖아. 그렇지. 얘 좀 열을 받아야 돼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먹어요.
건강하세요.
수고마. 멤버십 포인트 왜 이렇게 많아? 어?
포인트가 왜 이렇게 많아요, 어머니? 그 KT 포인트.
KT. 음.
어디? 먹을래? 오, 냄새.
천천히.
미쳤어. 머리에 기름이 지고 있어. 아, 렌즈 빼고 싶다.
야, 나 이제 82. 아, 나 웃긴 게 나연이 막 콜록콜록 하는데 같이 자.
오, 대박이다. 역시 뚝배기.
아니 뭐 그래도 재밌게 놀긴 하지만 그렇긴 한데 이제 일단 배우겠다는 마인드였으니까. 그리고 이제 내가 얼마까지 갔거든 취직에 대한.
컵받침.
그 인스타에 보면
준비 끝. 안녕. 오늘은 추석 연휴 첫 번째 날입니다. 저는 할머니 집 가서 전 부치기 체험을 할 거예요. 그리고 고양이랑 강아지 만나러 갑니다. 안녕.
아, 저 뒤에서 찍었어야 되는데.
왜?
어? 그 장관을 찍었어야 돼.
아, 나 찍는 거 아니고?
음.
안 찍어. 근데 배터리 뚜껑을 왜 여는데?
아, 이거 여기 화면 나오는 줄 알고.
아, 평행주차가 걱정이다.
여기 왜 계속 여기 쓰는 거야? 아.
뭐가 서 달리고 있구만.
코너 들어갈 때만 엑셀 떼고 나갈 땐 밟아줘야 돼.
들어갈 때 엑셀을 떼고 지금은 밟고.
지금 너무 느리니까 그냥 밟어.
아, 연습하는 거잖아. <laughs> 와, 구름 봐라.
또 안 나온다 그거. 나 찍어라 나.
서라.
발렛이요.
서 그럼.
여기다 할 거 아니야? 잠깐만! 이거를 벗기고 했어야지.
어?
이거 되게 더러운데.
아니 말 안 해줬잖아. 파킹이나 해 빨리.
와우! 주차는 발렛으로다가. 평행 주차는 안 해봐가지고.
명상인데?
가로로 찍어야지.
그거 가서 저리 가봐 너. 또 며칠 더. 이리 줘봐. 그걸 볼까?
친구들 만나러 가기. 까망이는 어디 간 거야?
사마귀.
어디?
여기.
아, 깜짝이야.
잡아줘?
아니? 아니. 하지 마라.
사마귀.
아! 으아! 안녕, 덕구야. 덕구야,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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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, 안녕. 내 냄새 맡아. 하지 마. 안녕, 안녕, 하지 마. <laughs> 인사하고 올게. 안녕하세요. 너 나 기억해? 어머머머머머. 이 표정이 왜 이렇게 밝아? 어머머머머머, 어머, 꼬리, 어머, 날아가겠다, 날아가겠어, 아주. 아이고, 이뻐. 잘 있었어? 잘 있었어? 내가 간식 사왔어. 맨날 사온다고 하다가 드디어 생각이 나서. 기다려.
그냥 기다려 몰라.
<laughs> 맛있어? 야, 너도 안 씹는다? 어? 너도 안 씹고 삼킨다? 누구처럼? 응? 먹어. 맛있어요? 어, 더워. 진짜 덥지? 발견. 까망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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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진짜 젖살이 쏙 빠졌다, 너? 응? 너 완전 애기였잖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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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, 뭐야, 만져달라는 거 아니었어? 추루, 추루, 베이비.
그 뒤에 있다 조심.
어디?
어? 그 네 밑에 바로 발 밑에.
거짓말.
거기 쥐 있다고.
아, 진짜. 야, 나 밟을 뻔했어.
저기 올라가. 그러니까 조심하라 그랬어.
추루, 추루. 이거 맛있는 건데. 이게 남자애였어? 뽕알이 있는데? 여자애라고 했는데? 맛있지? 근데 나 고양이 추루 처음 줘봐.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 <laughs>
밥 언제 먹는 거야? 우리? 걸어서 한 40분 걸리나? 여기? 어.
그러면 예정일 언제예요? 3월 중순.
저기 누구냐? 여빈이랑 비슷하네.
오빠네 동생 애기. 네. 160일 됐어요. 내일도 아닌데 다 세고 있어. <laughs> 이거면 됐지. 후이! 이게 물통인데 주다가 떨어뜨렸어요. 물이 지금 거의 꽉 차 있단 말이야. 근데 갑자기 <laughs> 얼굴을 푹 담고 주워 먹어. <laughs> 진짜 웃겨. 꼬리펠로, 꼬리펠로. 어떻게 꼬리가 저렇게 동그라미로 돌아가? 얘는 처음 보는 친구. 겁이 많아요. 추루 줘가지고 먹었어. 미치겠다. 이거 나만 바라보고 있어. 어떡할 거야? 저는 피부가 난리가 났습니다. 됐다. 내 손에서 오징어 냄새 나는데 어디 가냐. <laughs> 아, 나 밥 두 그릇 먹었어.
왜?
밥을 너무 많이 비벼가지고.
점심 먹지 마.
어, 나 면제 받았어.
오, 지금 뭐 하는 거야? 배불러서 이러는 거야?
응. 이번엔 갈비 재우기 체험. 이긴 사람 먼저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아. 오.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?
나 배구 잘 못하는 것 같은데?
뭐야, 5년은 원래 연속이야.
어? 아, 그래?
어. 아, 이거 사기인데? 50년으로 올려.
어?
<laughs>
다 계속 하는 거야? 원래 5년도 한 번 하고 하는 거 아니야?
야, 나 이거 너무 오랜만이야.
다 줬다고.
<laughs> 젠장.
너무 옛날에.
연습 좀 할게.
자, 3년.
<laughs>
아우씨.
다시 시작해볼게.
난 3년이가. 나 3년이었어?
3살이다.
아, 진짜.
어우, 이상하다. 어우, 어색해. 나 원래 잘했는데.
별로 잘하는 솜씨가 아닌데? 야, 2단계를 그렇게 공을 던진다고?
뭐라카네.
자고 일어났어요. 오늘은 이따가 밤에 올라갈 거여가지고 아침에 가려고 하니까 또 7시간 가까이 뜨는 거예요. 6시간 30분. 그럼 7시간 넘는다는 소리거든요. 그냥 포기하고 밤에 가자 해서 낮잠을 미리 자뒀습니다. 물론 운전은 제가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노트북을 가지고 왔었는데 편집을 좀 해보려고 하나도 못했어. 뭐 두고 가셨어요? 뭐 두고 가셨어요? 그래서 내가 운전 못 해줘야겠네.
10.
어! 모기 있어 또. 진짜 지긋지긋해.